한국 공군의 자부심 KF-21 전투기의 초음속 출격 비행이 문제없이 성공한 이후 앞으로 남은 기간은 고작 삼십사 개월입니다. 즉, 우리 대한민국 기술진들이 끝없는 노력으로 일궈낸 KF-21 전투기가 한국 공군에 실전 배치되는 날이 딱 삼십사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한국 공군의 북방관할 비행단에 일 차 초도 물량인 백사십 대를 공급하기 위하여 생산라인 통합 작업이 이뤄지고 있으며 지금까지 조립해왔던 KF-21 전투기의 일 호기부터 팔 호기까지 모두 합쳐 하나의 편대를 형성하게 되었고 KF-21 전투기의 초음속 출격 비행 이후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까지 일 호기 이후로 시제기 순번대로 탑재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KF-21 전투기가 초음속 출격 초음속 비행을 성공한 이후 이제 와서 돌이켜본다면 강대국 한국의 전투기 기술 축적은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해온 게 실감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전 세계에서 자국산 전투기를 제대로 보유한 국가는 다섯 손가락에 꼽히지만 그 다섯 손가락 안에 우리 대한민국이 포함되는 날이 삼 년 남짓으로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중국의 국영 언론들은 다소 의외의 반응을 보이고 있어 화제입니다. 그러나 중국 언론은 동시에 한국군의 군사력 증강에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영 언론 신화통신이 분석한 내용에 따르면 현대시대 항공기 산업은 최첨단 사업인 동시에 노동집약적 사업으로 최상위 기술력을 가진 선진 강대국들의 전유물이라 여겼지만 중국의 옆나라인 한국은 항공기 사업장과 동시에 생산시설과 연구개발 인력 등 오천여 명이나 되는 많은 인력들을 성장시키는 데 성공했으며 전투기의 실물과 동시에 초음속 출격 비행시험을 통하여 세계에서 여덟 번째 자국산 전투기를 보유한 국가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한국 국방부는 도면에만 존재하던 전투기가 실체화되어 성능 평가 단계에 들어간 것은 한국 역사의 중요한 부분을 의미하며 전체 연구 개발 과정은 한국인들이 단기간에 이뤄낸 명백한 성과라고 평가했는데요. 한국은 국산 군용기를 자체 개발하기 시작한 이래 불과 이십여 년 만에 최초의 프로펠러 항공기부터 사 점 오 세대 제트기까지 엄청난 도약이 가능했으며 한국인 기술자들이 말하는 기술적 변화의 시대가 다시 한번 찾아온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여기까지 초음속 출격 비행을 포함해 육 호기와 칠 호기 조립 소식을 인용하여 중국 신화통신이 보도한 KF-21 전투기 내용이었는데요. 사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전투기의 초음속 출격 비행 수준을 언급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한다면 대한민국과 비슷한 시기에 자국산 전투기 개발을 선포한 인도와 터키, 일본 등 많은 국가들 중에서도 사 점 오 세대 이상급의 미들급 전투기를 현실에서 공개한 건 한국이 최초였으니까요. 중국 역시 제이이십 전투기라는 성능에 의심되는 전투기를 보유하기까지 근 사십 년이 걸린 마당에 대한민국이 계획에서 실물까지 단 이십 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하기에는 꽤나 힘들었을 겁니다. 이러한 사실은 KF-21 보라매의 초음속 출격 비행 성공 소식 후에 명백하게 드러나는데요. 과거 중국의 국영 언론 신화통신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록히드 마틴에게 기술력을 공여받았다며 비밀리 미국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은 전투기 개발을 손쉽게 하는 게 가능하다고 잘못된 발언을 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막상 실상을 파헤쳐보면 미국은 기술 유출을 우려해 사 대 핵심 기술 지원을 모두 거부했고 결국에는 오로지 대한민국이 가진 저력으로 모든 핵심 기술을 혼자서 습득할 수밖에 없었죠. 이처럼 중국의 한국산 전투기 폄하는 실물이 공개되면서 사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역시 보라매 전투기의 실체가 공개된 마당에 우리나라의 기술 능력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는다면 중국은 단순히 한국군을 과소 평가하고 현실을 통째로 부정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이 전투기 개발 초창기 시기 중국 언론들은 무턱대고 케이에프엑스 프로젝트를 비웃는 듯한 한심한 수준의 칼럼들이 넘쳐났지만 육 호기까지 통쾌하게 실물이 공개된 후 이제는 모두가 침묵. 몇몇 중국 언론들은 보라매의 성능이 중국산 에프씨 삼십일 전투기를 아득히 넘어서는 것 아니냐며 경계하기 시작했죠. KF-21이 이 정도로 평가가 변화한 것은 그만큼 한국 항공공업이 크게 발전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중국 정부 산하에 속한 중국의 군사기록부 역시 대한민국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에 따르면 한국방위사업청이 차세대 전투기 KF-21의 다섯 번째 시제기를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으로 한국은 전투기뿐만 아니라 우주로켓 엔진과 우주발사센터 및 차세대 국내 수송기 등 다양한 계획을 진행하고 있다고 선언했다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와 오 세대를 넘나드는 KF-21 전투기는 한국 공군의 가장 위협적인 주력 기종으로 등극하게 되었다. 또한 한국은 새로운 스텔스 전투기인 프로토타입의 선진적인 익신일체 설계와 제조 공정을 채택한 후 설계 및 제조 공법으로 전체 날개는 다량 다벽 구조로 되어 있고 이것은 전형적인 오 세대 형식의 스텔스 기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군사 기록부에 따르면 한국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 장비 및 전자광학 추적 장비를 모두 국산화하는 데 성공한 후 한국의 군사무기 제조업 산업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명백한 실적 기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설계부터 생산까지 전 과정을 한국 기술팀이 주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언급했는데요. 웨이크와 중앙 날개 사이에는 설계 분리면이 없으며 주수력 골조는 여섯 개로 양쪽 날개를 관통하는 스텔스 형상, 중앙 날개의 티타늄 합금, 활자형 구조와 함께 도킹 핀과 연결부를 줄여 구조적 무게 감량과 구조적 무결성 개선에 정말로 유리하다는 뜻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KF-21 전투기는 이 같은 발전된 설계도를 사용해 제조 공정이 나타난 후 제대로 된 효과를 발휘한다. 이번에 공개된 KF-21 전투기의 형상은 한국의 신뢰성을 높여주며 차후 스텔스 단계에 진입할 다섯 번째 국가가 될 것이라는 예측에 대한 의구심도 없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군사 기록부의 칼럼을 읽어본 중국 네티즌 독자들은 여러 가지 흥미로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개발에 성공한 다섯 번째가 국가가 도대체 어디냐고 묻곤 했다. 아니, 한국에 이런 기술력이 있었어? 한국군을 부러워하는 일본은 아마 신형 자주포 말고도 한국군 무기가 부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을 것이다. 한국 얕잡아 보면 안 돼. 우리들은 아직 몰라. 한국이 군사공업 발전에 얼마나 몰두하고 있는지. 무기 장비 수출력이 중국보다 많다. 한국처럼 작은 나라가 가진 기술력의 총합이 인도 전체를 넘어섰다는 소문도 있다. 한국은 이미 나토 회원국 중 하나인 터키를 뛰어넘었다. 인도는 이 점을 도저히 따라할 수 없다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KF-21 전투기는 이천이십육 년 연구 개발을 완료할 계획인데요. 가까운 미래 KF-21은 계획대로 양산되며 이천삼십이 년부터 한국군에 정식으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사 점 오 세대와 오 세대 전투기 부문에서 우리나라는 또 하나의 새로운 기록을 세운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시련이 많았던 KF-21 전투기의 진면목을 주목합시다. 이상 대한민국 대표 군사정보 채